찬양하겠습니다. 96장입니다. 찬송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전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 우리의 소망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흉흉하고 전염병이 창궐하며 여러 많은 사람들이 고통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 여전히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으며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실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겨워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의 긍휼이 없이는 소망이 없는 아버지 우리 인생들이기에 하나님 긍휼을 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치료제가 만들어져서 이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아버지 자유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하옵는 것은 참으로 아버지 이 나라가 다시 한번 아버지 앞에 정직히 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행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어둠 가운데 있는 아버지 이 나라 민족을 주님의 아버지 빛으로 비추어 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깨어 있으며 하나님의 뜻을 아버지 이룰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열방에서 들려오는 아부나 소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모든 여러 가지 시도들을 주님께서 하시오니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clears throat> 마지막 때에 주님의 나라가 더욱 견고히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간구를 주님 아시오매 주의 선하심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연약함을 고치시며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라에 부름받은 우리 형제들 추운 날 속에 건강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헤아리며 또 주님의 꿈을 함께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88장입니다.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누가복음 1장 39절부터 56절입니다. 누가복음 1장 39절부터 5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clears throat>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어찌 된 일인가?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39절에 이때에라고 되어 있는데 천사 가브리엘이 다녀간 다음에 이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되죠. 그리고 얼마쯤 있다가 이 유대에 있는 엘리사벳을 찾아갔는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은 마지막 그 56절에 석 달쯤 있다가 집으로 돌아왔다고 하고, 요한이 6개월 먼저 잉태되어졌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요한이 태어나는 걸 보면 아마 굉장히 초기에 어쩌면 아직 임신의 징후가 나타나기 전에 갔을 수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말했던 것처럼 너의 친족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아 아이를 못 낳았었는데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를 가졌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나서 아마 그래서 마리아도 어떤 같은 의미에서 자기에게 일어난 이 일들 때문에 엘리사벳을 찾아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렇다면 마태복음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그와 정혼했던 요셉이가 아직 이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몰랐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엘리사벳의 집은 유대의 한 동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거기가 산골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 집에 들어갔더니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이제 마리아에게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었을 때, 마리아가 밖에서 부르는 소리를 들을 때에 그 엘리사벳의 복중에 있는 아이가 막 이제 태동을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6개월이 넘어가면 아이가 태동을 하게 됩니다만은 아마 이때 엘리사벳은 평소와는 다른 아이의 태동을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 복중에 있는 아이가 뛰논다라고 하는 이 상황하고, 뿐만 아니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단순히 그냥 친척이 자기를 찾아오는 그것에 머물지 아니하고 그 친척에게 일어난 어떤 일이 있었음에 대해서 성령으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다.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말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해서 알게 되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 중에 내게 복이 있고 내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다. 성령의 계시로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들을 그 사실을 알아보게 됐고, 그래서 그로 인하여서 이 마리아를 축복을 하고 또 태중에 있는 아이를 축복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46절에 보면, 43절에 보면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엘리사벳은 굉장히 기쁨으로 지금 마리아를 맞이하고 있는데, 그런데 내 주의 어머니라고 표현했어요. 여기서 내 주의 어머니라는 표현은 그 복중에 있는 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에 대한 고백이지, 이 마리아가 갑자기 그 신분이 인간이 하나님이 됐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어요. 내 주의 어머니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마리아 안에 일어난 일들이 바로 그 안에 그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에 대한 고백이지, 결코 마리아가 신격화되는 얘기가 아닌 것이죠. 일부의 사람들이 마리아를 숭배하고 그 마리아가 마치 신인 것처럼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표현을 쓰고 있고, 그러면서 마리아는 이때부터 신적 어떤 위치에 올라간 것으로 주장을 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 주의 어머니라는 표현이 결코 그를 신격화하는 말이 아니라는 것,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출생하는 통로로 쓰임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4절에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러 온 자죠. 그러므로 이 아이가 마리아의 안에 있는 그 복중에 있는 예수님, 그것을 알아보고 지금 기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45절에 마리아를 축복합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를 지칭해서 하는 말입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 주께서 하신 말씀이 단순히 네가 아이를 낳을 거라고 하는 거기에 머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조상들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믿는 사람, 그리고 마침내 이 마리아에게 와서 아이가 이제 태어날 것에 대한 이야기를 천사가 전했을 때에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이 마리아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앞서도 본 것처럼 마리아는 하나님의 주권 앞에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죠. 그것에 대해서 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에게 있는 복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고 그 나라의 영광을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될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질 때에 그것이 성도의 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이제 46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마리아의 찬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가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노래를 하는데, 어떤 주석에 보면 <clears throat> 이 마리아의 찬가를 엘리사벳의 찬가로 해석을 하는 곳도 있습니다만은 오늘 46절에 있는 것처럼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여기서 내 영혼이나 내 마음은 같은 의미겠죠. 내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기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히 아이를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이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그 영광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사무엘상 1장 2장에 가보면 아이를 낳지 못했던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아이를 낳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받게 되죠. 그래서 태어나는 아이가 사무엘입니다. 근데 그때에 한나가 노래하죠. 정말 기쁨의 노래를 불러요. 그 한나의 찬가는요, 단순히 아이 한 명 얻었기 때문에 기뻐하는 여인의 감사가 아니었어요. 그 아이를 통해서 행하실 하나님의 그 위대한 일들을 노래하거든요. 그렇다면 단순히 한나가 낳은 그 사무엘은 그냥 여느 집의 어떤 아이처럼 그냥 평범한 한 자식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 아이를 통해서 이루실 그 엄청난 비전과 꿈이 이 한나에게 보여진 겁니다. 그래서 한나가 노래하는데 오늘 이 마리아의 찬가가 한나가 불렀던 그 노래를 상당히 많이 인용하고 있어요. 굉장히 유사합니다. 48절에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단순히 그냥 아이 한 명 낳고 그것 때문에 기뻐하는 거라면 그 기쁨이 영원할 수는 없겠죠. 만세에 영원히 영원히 나를 복이 있다고 말할 수가 없겠죠. 그 이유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이 완성되어지고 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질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일들을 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리아가 바로 복 있는 여자다, 복받은 여인이다, 은혜 받은 여인이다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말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고요. 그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다라고 표현했고 47절에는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했다 이렇게 말했지요.
여기서 마리아는 복중에 있는 아이가 내 구주라고 말합니다. 마리아 역시 똑같이 죄의 피를 가진, 죄의 생명을 가진 바로 죄인이죠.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죄인입니다. 그런데 자기 복중에 바로 그 구주를 잉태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내 구주를 기뻐한다라고 하는 이 고백 안에 마리아 역시 자신도 죄인이고 하나님의 구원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종의 비천함이라고 표현했죠. 여전히 복중에 있는 아이가 자기 몸에서 성장하지만, 그래서 육신의 자녀로 태어나지만 그의 신분은 자신의 구주였고 주인이었습니다. 여종의 비천함이라고 표현했는데, 그냥 사회적인 어떤 약자, 목수라고 하는 직업이 당시에는 뭐 사회적으로 약자이고 가난하고, 더군다나 그의 출신이 저 갈릴리 출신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비천한 존재인지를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49절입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능하신 이 곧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큰 일을 내게 행하셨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다. 그 시편 126편에 보면 그 바벨론 포로가 되었던 이스라엘이 돌아올 때 불렀던 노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대사를 행하셨다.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일들을 우리 안에 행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마리아도 하나님이 내 안에 큰 일을 행하셨다. 이 큰 일은 바로 단순히 아이가 생긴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완성하시게 될 그 어마어마한 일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이 마리아의 이 노래는 사실 우리도 동일하게 드릴 수 있는 노래죠. 비천한 우리들을 주님 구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영광을 보게 하시는 주님은 우리 안에 큰 일을 행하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바로 우리 안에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이죠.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을 기억하고 그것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거룩하신 이름. 그런데 50절에 보니까 긍휼하심이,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를 것이다 이렇게 말했죠. 여기서 두려워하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떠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임한다.
나라를 잃어버리고 어둠 가운데 고통하고 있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던 사람들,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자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한다고 할 때에 단순히 우리 어떤 필요를 채워달라고 하는 이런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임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51절에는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궁극적으로 이루실 일이 뭐냐 하면 사망 권세를 가지고 있는 자들, 권세 있는 사람들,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주님께서 흩으시고 그들을 꺾으시고 그들을 무릎 꿇게 하신다. 대적들을 무릎 꿇게 하시고 마침내 비천한 자들을 높이시고 주린 자들을 배불리게 하시는 하나님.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세상의 나라의 원리는 힘을 가진 자들의 원리예요. 요즘 우리 정치판들을 보면 힘을 가진 자들이 어떻게 그 힘을 남용하고 있는지를 보고 있잖아요. 힘의 원리로 움직이는 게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힘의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당신의 공의로, 당신의 정의로 다스리는 나라이죠. 그래서 교만한 자들을 꺾으시고 권세 있는 자들을 내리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주님의 날에 그 인간적인 어떤 그 원리로 세워져 있는 권세들을 꺾어내시고 마침내 주님의 정의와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나라, 새로운 나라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마음이 가난한 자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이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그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인하여서 의롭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그들이 함께 누리게 되고 완성하게 되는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완성되어지는 그 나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이 아이를 통해서 단순히 아이가 태어나는 그것으로 끝나는 얘기가 아니라 이 아이를 통해서 마침내 하나님이 완성하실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노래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 다음에 53절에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마리아는 더 거슬러 올라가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완성되어지는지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자기가 잉태하는 이 차원이 거기 어떤 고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거슬러 올라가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나라, 큰 민족을 이루는 그 나라는 단순히 그냥 혈통적으로 많아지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사방 가운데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완성되어지는 그 나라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침내 완성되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신실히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탄생이 단순히 그냥 나와의 어떤 관계에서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마침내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비전이 완성되어지는 그 일을 우리가 주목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제 성탄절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이 성탄절이 단순히 그냥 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오셨구나라고 하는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마침내 완성하실 그분의 나라, 그분의 꿈, 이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땅의 모든 족속이 주님을 예배하게 되는 그 영광의 날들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탄이 우리에게 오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마침내 어떻게 완성되어져야 되는지를 그 끝을 바라보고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할 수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제 기도 제목을 나누었습니다마는 중국이 갈수록 지금 기독교를 옥죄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삼자교회라고 해가지고 중국 그 당국에 등록되어 있는 교회들을 중심으로 관리를 하고 간섭을 해왔었는데, 얼마 전에는 지하교회를 마치 자기들이 막 도와줄 것처럼 뭔가 자유를 줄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등록을 다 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부터는 아예 그냥 본격적으로 그들을 억누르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자기들이 마음대로 만들고요. 설교도 자기들의 허락하에만 해야 하는데, 이제는 외국인들이 와서 자기들끼리 예배하는 것도 간섭하겠다라고 이제 나서는 이런 형국에 이르렀습니다. 갈수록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세력들이 더 자기들의 힘을 믿고 그것을 가지고 억누르고 지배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결코 그러한 힘들 앞에 꺾이지 않습니다. 결국 주님이 그들을 꺾으시고 흩으실 것이고요. 마침내 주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질 것입니다. 이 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요. 그러한 과정 가운데 성도들이 그 환난의 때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감당하고 믿음으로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박해받고 있는 이 땅의 교회들, 박해받고 있는 많은 성도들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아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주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그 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분이 행하신 그 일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온전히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